구독자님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3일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올해는 크리스마스가 딱 토요일에 걸려 있는데요. 24일을 그냥 공휴일로 줘버리는 직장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슈잇수다는 내일 휴일로 하고요. 요즘 너무 자주 쉬었다고요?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고 일단 오늘 이슈잇수다 달리고 크리스마스 수다는 끝에 붙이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 드릴지 궁금하다고 끝으로 넘겨 넘겨 보시면 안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양식에 올바른 피와 살이 될 이슈잇수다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첫 소식은 연말로 훈훈해져 버린 대통령과 바이든 이야기입니다. 20일 오메 큰놈 사태 때문에 바이든이 대국민 연설을 했는데요. 여기서 바이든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 화제였습니다. 오미자나 콧땡에 관한 얘기는 아니고 전임 행정부가 엄청난 초스피드로 백신을 개발해줘서 미국이 백신을 확보한 첫 국가가 됐다고 언급했는데요. 또 대통령이 최근 부스터샷을 맞았다고 공개했는데 그건 트럼프 씨와 내가 동의하는 몇 안 되는 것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바이든 웬일이래? 트럼프 칭찬도 다 하네 하고 휘둥그레졌는데요. 우리 대통령께서도 이런 덕담에 매우 감동하셨습니다. 팍스뉴스에서 깜짝 놀랬다. 바이든이 매우 좋은 일을 했다고 말했는데요. 자기를 그렇게 칭송해줬는데 바이든을 너무 세게 까댈 수는 없다고까지 밝혔습니다. 정확히는 overly critical 하기 힘들다. 말 그대로 오버해서 비판하기 힘들다라고 말씀했는데 그런 칭찬받고 심하게 까대기에는 그러기에 좀 그렇다라는 소리죠. 이거 하나만 봐도 대통령이 얼마나 인간적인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까지 뒤통수 맞으며 낭패 본 사례가 좀 있긴 하죠. 그 대표적 예가 펜스죠. 그 촌 아저씨 부통령 만들어놨더니 띠띠 상층부 허가 없다고 선거 인증 막지 않아서 오늘 미국이 이 꼴 됐죠. 좀 또 화가 나는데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바이든은 또 22일 ABC 방송 나와서 인터뷰했습니다. 재선 도전 여부를 묻는 질문에 당연히 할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와우. 대통령과 맞붙는 것을 전제로도 출마하겠다는 뜻인지 묻자 물론이다. 도널드 트럼프를 상대로 출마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느냐면서 그러면 출마 전망이 더 밝아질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운명에 순응하는 사람이고 내 삶의 운명이 여러 번 끼어든 적이 있다. 지금 건강한데 그때도 건강하다면 실제 다시 출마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듣기에 따라서는 못할 가능성도 다분하다라는 말 같은데 대통령보다 3살 많고 정신도 좀 오락가락 하시니까 리턴 매치가 성사될지는 미지수라고 봐야겠습니다. 오랜만에 가물가물 아프가니스탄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후퇴였죠. 그게 100일 전 일인데 3달 만에 사람들 뇌리에 잊혀져 가니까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정부 경제 힘들다고 인도적 지원 시작하겠답니다. 아주 어이가 없는 소식입니다. 내용 보면요. 재무부는 이날 아프간에 대한 일부 국제 원조가 이뤄질 수 있도록 하는 특별 허가를 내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허가에 따라 미국 정부는 물론 유엔과 비정부 기구와 같은 국제단체들은 탈레반에 대한 제재에도 불구하고 아프간에서 활동하며 인도적 지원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또 해외에 거주하는 아프간인이 아프간 내 가족에게 송금하는 것이 허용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재무부는 미 당국이나 유엔이 탈레반과 세금, 수수료, 공과금 납부 등 공적인 업무를 할 경우 제재를 면제하는 허가도 내주게 됩니다. 특히 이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아프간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촉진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는데요. 이건 멍미하는 생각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여성에 대한 무자비함, 각종 테러, 그리고 끔찍한 고문과 사형제도들 몇 달 전만 해도 세상에서 없어져야 한다고 그렇게들 난리 피우더니 수개월 만에 만장일치로 도와주자 하다니요. 정말 정치하고 외교하는 사람들 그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제정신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결의안은 적시에 인도적 지원을 하는데 필요한 자금과 금융자산 지급, 상품과 서비스 제공이 허용된다고 적시했는데요. 말이 인도적이지 인도적 차원이라는 미사여구 붙이기만 하면 그냥 다 통과되는 거. 수많은 아프리카 독재 정권들, 북한 예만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유엔의 결의에 대해 탈레반은 좋은 조치라며 즉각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연하겠죠. 자비홀라 무자히드 탈레반 정부 대변인은 AF통신에 유엔의 조치에 감사한다며 아프간의 경제 상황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우리 미국 상대로 몇 달 동안 테러도 안 했으니 인정받아도 되잖아, 이런 식으로 바이든 외교 라인에 접근한 것이 아니었을까 상상해봅니다. 지금 아프간 해외 보유자금 90억 달러 중에 70억 달러가 미국의 예치돼 묶여 있는데요. 머지않은 장래 이것도 낼름 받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교 참사가 언제 있었냐는 듯 행동하는 바이든 정권, 정말 도를 넘었구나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마지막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미국이 범죄 때문에 난리 난리 쌩 난리인 거 아시죠? 떼강도들이 명품 매장 급습하고 백주대낮에 명품 쇼핑 마친 부자들 뒤밟아 집에까지 쫓아가 강도짓하는 게 비일비재한데요. 민주당 지지자들은 항상 그런 강도 사건은 연말연시에 많았는데 우파놈들이 사회 불안하다, 선동하려는 짓이다라는 소리만 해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민주당 소속 연방 하원 의원님이 지역구 회의 후에 차량으로 이동하다가 무장 강도에게 차를 뺏기는 일이 생겼습니다. 문제가 많은 주죠. 펜실베니아에서 생긴 일인데요. 22일 오후 3시쯤에 메리게이 스캔런 민주당 의원, 이름도 좀 껄쩍지근하신 분, 메리게이 의원이 지역구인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의 한 공원 개발과 관련한 회의를 끝낸 뒤 참모와 함께 주차된 차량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무장한 남성 괴한 2명이 갑자기 나타나 총구를 겨누며 차 열쇠를 넘겨달라고 요구해서 차키 건네주고 빠빠이 했습니다. 한 괴한은 스캔런 의원에게서 열쇠를 받은 뒤 의원의 차를 타고 도주했고 다른 괴한은 이 차를 따라갔다는데요. 순간 많은 생각 드셨을 겁니다. 언론에 따르면 메리게이 의원은 다행히 몸을 다치지 않았는데요. 당시 차 안에는 스캔런 의원의 휴대폰과 지갑, 신분증 등이 있었고 모두 도난당했답니다. 아무리 그래도 연방 의원이 차를 뺏겼는데 경찰은 비상이었죠. 그냥 평범한 사람이 차 뺏겼다면 수십일 걸릴 수사를 반나절에 팍팍 진행해서 차량을 이날 밤 바로 필라델피아에서 약 60마일 떨어진 델라웨어주 뉴어크에서 발견했고요. 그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적발된 10대 5명까지 붙잡았다고 합니다. 이 중 19살 남성이 차량 탈취에 연루돼 연방수사국으로 넘겨졌고 검거 현장에 있던 13살에서 16살 사이의 청소년 4명은 장물죄 혐의로 기소됐다고 합니다. 13살짜리 차량 강도라니 말이 안 나옵니다. 이 펜실베니아에는 지난해부터 범죄율이 27% 상승했고 살인사건도 사상 최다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번 일로 이 워크한 의원께서 미국의 실정을 제대로 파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 알아도 눈 질끈 감을 가능성이 더 크지만 말입니다. 이슈잇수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잔! 내일 모레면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란 단어보다 해피 홀리데이란 표현들 많이들 하시는데 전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일부터 진짜 몇 년 만에 아주 짧게 여행 좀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고요. 출석일 별로 안 좋다고 혼내시려는 분 계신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영상 보신 분들 변함없이 좋아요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까지 꾹꾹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좀 밥맛 없고 그 나물에 그 밥통 들이신 분들 기억나시나요?
욕 먹어가며 흔쾌히 인터뷰 응해주신 두 분께서 뿌득뿌득 인사한다고 잠깐 나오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잠시만요.
네, 잘들 계셨죠? 전 브루스타 맞으라고 맞으라고 계속 밀어붙이느라 여전히 바삐 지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또 인터뷰 응할 수 있음 또 나오도록 하고요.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제 패밀리 주머니 언니도 인사하신다니까 전 그만. 참 아시죠? 저희 집이 명문 제석다 가문이고 인물도 목소리도 한 마음 한 목소리. 어쨌든 주머니 언니 빨리 인사해. 저는 그만. 뭘 나까지 불러. 지가 하나 내가 하나 별반 차이 없을 텐데. <clears throat> 오랜만이죠? 오늘 우리 지갑 오빠가 나와서 브루스타 됐어도 모이지들 마라, 안전하지 않다 그랬죠? 가슴에 잘 새기시고 부디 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뭐 좀 오바해서 겁나게 말했는데 우리 큰오빠가 나이가 있어서 걱정이 좀 많네요. 그래도 조심들 하시고 크리스마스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저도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